안녕하세요. 오늘은 육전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은 이 고기를 들여서 이렇게 밀가루 코팅해서 이렇게 이렇게 골고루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계란물에 넣어주세요. 골고루 골고루 발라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들어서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펴주세요. 오늘은 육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양념을 묻히 고기를 일단 든 다음에 이거 밀가루를, 이거 부추가루를 묻혀주세요.
밀가루가 아니고 부침가루군요.
네, 이거를 또 계란물에 넣어주세요. 부추가루를 묻힌 고기를 계란물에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준 다음에 튀겨줄래요. 이렇게 들어서 됐다. 네, 됐습니다. 자, 됐다. 됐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거 들어가야 먼저 일단 고기를 든 다음에 부추가루를 묻혀주세요. 그 다음에 계란물을 묻혀서 그 다음에 부추가루를 묻혀주세요. 그 다음에 일단 계란물을 넣어서 일단 이렇게 딱 해준 계란물을 묻혀주세요. 그 다음에 쫙 펼쳐서 여기에다가
뜨거운 거 만질 때는 손을 조심해야 되겠어요.
이렇게 하고 재미좀 있어요. 발라주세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 건데요. 잘 같아서 잠시 자리를 만들고 왔습니다. 이렇게 부추가루를 묻힌 다음에 그 다음에 계란물을 그 다음에 바로 좋아요. 자, 다 된 줄 알았죠? 이 상태로 끝이 아니었어요. 이거 끝이 아닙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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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겠네요. 자, 그 다음은 이거를 다 이렇게.
다 익은 거예요?
네, 다 익은 거예요.
먹어보면 안 돼요?
네, 알았어요. 먹어볼게요. 다 시식을 해볼게요.
맛이 어때요?
굿. 맛있어요. 고기가 쫄깃쫄깃한데 부추가루가 거기 있었는데 그때 또 계란찜이니까 그때 또 뜨거워 또 먹고 익혀지고 또 먹는 거예요. 그런 느낌인가요? 행복해. 맛있어요.
고마워요. 아. 진짜 고기 양념도 딱 맞고 부드러우면서도 고소네요. 너무 맛있네요.
네,
이거 다 만들어야 되겠다, 그죠?